했습니다. 출발합니다. 최강의 삼 세 통합 챔피언을 가립니다. 트리플 크라운의 마지막 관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칠 번마 에이투제트 좋은 출발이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, 십삼 번마 썬더킹 등이 바깥쪽에서 강세를 보입니다. 그중 가장 외곽에 있는 십삼 번마 썬더킹이 먼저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. 안쪽 이 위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 안쪽 이 위로 자리 잡습니다. 삼 위는 삼 번마 컴플리트 킹덤이 안쪽에서 치고 나옵니다. 세 마리 일 코너에서 맞섭니다. 가장 안쪽 삼 번마 컴플리트 킹덤, 바깥쪽에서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, 삼 위는 십삼 번마 썬더킹입니다만 십삼 번마 썬더킹 조인권 기수와 함께 이 코너 중반 부분에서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. 바깥쪽에서 안쪽 치고 나오면서 십삼 번마 썬더킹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십삼 번마 썬더킹이 크게 앞서면서 단독 선두, 그 뒤를 추격하는 삼 번마 컴플리트 킹덤, 십삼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서고 외곽 쪽에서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십삼 번마 썬더킹 일 마신의 거리차입니다. 바깥쪽 이 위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, 안쪽 삼 위는 삼 번마 컴플리트 킹덤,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외곽 쪽 십일 번마 디터미네이션 사, 오 위권, 칠 번마 에이투제트가 오, 육 위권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 삼 번마 컴플리트 킹덤도 계속해서 선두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서서히 거리차를 좁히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, 케이알엠컵 마일 우승마입니다. 안쪽에 십삼 번마 썬더킹 일 마신 앞서 있고 바깥쪽 이 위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, 안쪽에 이 번마 블루파워, 세 마리가 앞서 나옵니다. 부산에서 원정온 말들이 사 코너 중반까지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면서 구 번마 터치스타맨 서승훈 기수와 함께 일 마신 단독 선두 치고 나옵니다. 구 번마 터치스타맨 약 일 마신 단독 선두 앞서 있고 외곽 쪽에서는 십일 번마 디터미네이션이 거리차를 좁히고 이 번마 블루파워도 따라붙습니다. 결승선 직선주로 구 번마 터치스타맨 서승훈 기수와 함께 바깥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약 이 마신 정도 앞서 나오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, 안쪽 이 위는 이 번마 블루파워, 외곽 쪽에서는 팔 번마 흥행질주 빠르게 올라와 봅니다. 남거리 백오십 미터 선두는 구 번마 터치스타맨 서승훈 기수와 함께 결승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구 번마 터치스타맨 서승훈 기수 트리플 크라운의 마지막 관문 부산의 영광을 다시 한번 서울에서 구 번마 터치스타맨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로 이천 미터 제십 경주, 경주 중반에서 십 번마 라운터프맨 최범현 기수 낙마한 것 같습니다. 최범현 기수.